계시록 말씀 우리가 벌써 읽어 나간 지도 꽤 됩니다. 예? 처음에 설교하면서 제가 이걸 제대로 풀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했는데 감사한 건 시간 시간마다 들어야 될 메시지를 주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초대교회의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승천하신 후에 AD 313년 이 기독교가 공인되기까지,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이 기독교를 공인할 때까지 약 300여 년에 가까운 세월 동안 굉장히 폭넓은 박해를 당했습니다. 심한 박해를 당했어요. 예수 믿는다는 그 이유 하나로. 그 박해가 한 10번 정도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냥 어림잡아도. 근데 그 첫 번째 박해가 어느 때였냐면 AD 64년에 우리가 잘 아는, 그냥 그 로마사를 우리가 전공은 안 했지만 로마의 황제 하면 네로, 그 네로 황제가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합니다. 이 사람이 굉장히 아주 별났잖아요, 이 인간이. 그래서 로마시에 불을 내놓고 화재를 내놓고 그 불을 내놓은 사람이 그리스도인들이다 이래가지고 그들을 극심하게 박해했어요. 그래서 원형 경기장에서 그리스도인들을, 예수 믿는 사람들을 맹수에게 갈기갈기 찢겨 죽게 만들기도 하고 기둥에다가 건초 더미와 함께 이 그리스도인들을 묶어가지고 되냐면 야외를 밝히는 인간 촛대로 삼기도 했습니다. 그때 순교한 사람이 누구냐면 사도 바울, 베드로 같은 분들이 순교하셨습니다. 그러고 나서 우리가 읽었던 여러분 이 요한계시록은 AD 90년에서 96년 이때까지 로마를 다스렸던 황제가 있었어요. 이 사람도 아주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도미티아누스라고 하는 황제, 도미티안이라고 하는 이 황제가 아주 심한 핍박을 하는데 이유는 뭐냐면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그 여호와 하나님만을 우리는 섬길 것이다. 이렇게 천명을 하니까 야, 니들이 어떻게 감히 로마의 황제를 섬기지 않냐 이래가지고 신들이 노예했다는 이유로 아주 극한 박해를 했습니다. 그 결과 이 사도 요한, 이 요한계시록을 쓴 사도 요한이 어때요? 밧모섬이라고 하는 섬에 유배를 당한 거예요. 그래서 이때 여러분 너무 박해가 심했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디에 가서 살았습니까? 카타콤이라고 하는 여러분 그 단어를 혹시 아십니까? 터키에 가면 이 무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로 얘기하면 저 상전면 쪽에 가면 공동묘지 있잖아요. 그런 공동묘지에 들어가서 산 거예요. 핍박이 너무 심하니까.
자, 그렇게 이 도미티아누스 황제에게 극심한 박해를 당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위로하고 소망을 주기 위해서 기록된 글이 뭐예요? 우리가 지난 한 27일 동안 살펴본 요한계시록 말씀입니다. 자, 계시록 말씀은 여러분 총 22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하늘의 이야기와 땅의 이야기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늘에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이 앉아 계시는 하늘 보좌가 있고 또 구속받은 성도들이 있고 시온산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을 계시록이 밝히 그려주고 있습니다. 자, 땅의 것도 있다 그랬잖아요. 땅에는 뭐가 있을까? 고난받는 교회를 대표하는 우리가 2장, 3장에서 봤던 일곱 교회가 있었어요. 그리고 재난과 박해를 나타내는 이 재앙이라고 하는 일곱인, 일곱 나팔, 그 다음에 지난주 여러분 후반에 우리가 봤었던 일곱 대접, 이런 것들이 있다 그 말입니다. 자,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이 두 짐승과 지금은 왕성해 보이지만 결국 멸망하게 될, 여기서는 이제 바벨론이라고 하는데 이때 당시 바벨론 여러분 이미 멸망했어요. 근데 바벨론 상징입니다. 어떤 상징이냐면 가장 강대한 나라가 뭐였어요? 로마 제국이었습니다. 이 로마 제국의 모습을 보여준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이 계시록은 뭐냐면 하늘의 이야기를 하고 땅의 이야기를 하면서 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장차 있어질 일들을 말씀해 준다고 말입니다. 자, 그래서 땅에 박해가 있고 고난이 있고 한숨이 있어서 좌절할 수밖에 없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어때요? 땅을 보면 그렇지만 그리스도인들이 눈을 들어서 하늘을 보면 어때요? 하나님이 계시는 그 하늘 보좌와 시온산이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보여서 이들이 어떻게 해요? 고난 속에서도 용기를 잃지 않고 좌절하지 않을 수 있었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계시록을 쓰면서 당시 고난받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야, 너희들 비록 박해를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죽임을 당한다 하더라도 어떻게 해요? 땅만 바라보지 마. 이 땅에서의 삶이 다가 아니야. 예? 그래서 하늘을 바라보자고 격려하는 것이 뭐예요? 계시록이에요. 아셨죠? 자, 그런 가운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18장 이 앞부분의 내용은 뭐냐면 심판에 대한 마지막 내용인데 아까 바벨론이라고 얘기했죠. 이 바벨론이 뭐라고 그랬어요? 이때 당시에는 로마 제국의 멸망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라고 말입니다. 자, 1절, 2절 한번 보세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일 후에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자, 큰 권세를 가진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 뭐 했다 그래? 거기 보면 큰 권세를 가졌는데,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이러면서 2절에 보면 어떻게 해요? 이 천사가 내려서 하는 게 뭡니까? 힘찬 음성으로 외쳤다라고 얘기합니다. 힘찬 음성으로 외쳤다라고 하는 것은 아주 큰 소리를 낼 수 있는 존재가, 가만히 말해도 여러분 천사들이 얘기하면 어땠습니까? 우레소리라 그랬어요. 그죠? 많은 물소리라 그랬어요. 그랬잖아요. 그런데 말씀에 보면은 큰 음성으로 외쳤대요. 우리 은빈이가 목소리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 똘망똘망한 것이 그냥 가만히 있어도 여러분 걔가 목소리가 커요. 그래서 다 들려요. 그런데 그 아이가 집에서 가끔가다 이제 엄마하고 막 성령 충만한 게 아니라 <laughs> 엄마를 보면 기쁨이 충만해가지고 막 자기 흥분에 겨우면 어떻게 해요? 목소리가 높아지면 제가 듣다가 막 귀가 따가워서 좀 조용히 하라 그러는데, 자, 천사들의 목소리 여러분 굉장히 컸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큰 음성, 힘찬 음성으로 외쳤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있는 힘을 다해서 소리 질렀다. 젖먹던 힘을 다해서 어떻게 해요? 소리를 질렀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뭘 그렇게 소리를 질렀냐? 무슨 내용을 가지고? 자, 어떤 이야기를 했어요? 외쳐 이르되 이러면서 2절에 보면 뭐라 그래요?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뭐가 무너졌어요? 큰 성 바벨론이요 이래요. 자, 말씀드렸듯이 바벨론 제국은 여러분 이미 패망했습니다. 페르시아 바사 제국도 패망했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이 유다 백성들은 그 고레스 왕의 어떤 은혜로 다시 고국으로 돌아갈 수 있었는데, 이 지금의 바벨론 제국은 무너졌고 마지막에는 새하늘과 새 땅이 완성될 것이라고 선포하면서 이 지금의 바벨론 제국은 뭐냐? 로마 제국이 무너질 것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천사가 외친 내용이 이상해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미래에 있을 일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뭐라고 그래요? 다시 보세요. 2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무너질 것이다. 미래에 있을 얘기니까 무너질 것이다, 무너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어떻게 해요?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당시 여러분 이 로마 제국, 바벨론에 해당되는 로마 제국은요, 가장 강성한 시기에 있었습니다. 망할 것 같지 않았어요. 예? 그 후대 역사가는 그래서 그때를 뭐라고 하냐면 팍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로마 제국이 천년 왕국을 갈 것처럼 그렇게 보였었다 그 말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얘기하세요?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무너질 것이다, 무너질 것이다 라고 미래형으로 표현하지 않고 무너졌도다 라고 표현을 해요. 그건 뭐냐면 성경에 이런 표현들이 종종 나오거든요. 그게 뭐냐면요, 하나님이 그렇게 예언하게 하실 때 그게 무슨 뜻이냐면 그 일은 확실하게 이루어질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예? 그걸 신적 과거 이렇게 표현하는데 당시에는 그 일이 미래의 일이겠지만 이게 될까 안 될까 그렇게 생각하지만 완성의 시점에서 보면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실 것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과거의 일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사도 요한이 이 계시록을 기록할 당시 최전성기를 구가하고 있었던 로마 제국을 향해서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말하는 게 쉬운 일일까요, 아닐까요? 어렵죠. 죽을 거 각오한 얘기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미국 사람이 아니니까 이렇게 떨어져 있으니까 가끔가다 내가 얘기하잖아요. 나 트럼프 빨리 죽기를 바란다고. 왜? 이건 깡패도 이런 짓을 못해요. 거의 윤석열 씨하고 비슷해요. 하는 짓거리가. 예? 얼마나 많은 나라들을 괴롭히고 힘들게 만듭니까? 근데 내가 그런 얘기를 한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만약에 미국 사람으로서 미국에 가서 그런 얘기를 한다 그러면 가만히 나를 두겠어요? 사도 요한의 입장도 그렇다라는 얘기입니다. 예? 아마 미쳤다고 생각하든지 저걸 가만히 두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사도 요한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이야기하고 싶었던 거예요. 세상 나라의 눈으로 보면 여러분 미국이 영원히 갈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그 나라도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들이 오만하고 교만해서 주님께서 주신 그 권리를, 권한을 과도하게 남용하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실 거라고 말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수 믿는 우리들은 어때요? 현재를 살아도 이 계시록 같은 말씀을 보면서 미래를 내다볼 줄 아는 그런 여러분 시선을 갖고 사셔야 한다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세속적인 가치관에 여러분들이 너무 빠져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 사도 요한이 큰 성 바벨론이 무너졌도다 그랬는데 이 바벨론이 뭐라 그랬어요? 로마 제국이라 그랬죠. 예? 그럼 왜 무너질 수밖에 없었는가? 그 이유를 이야기하는 게 3절이에요. 3절 한번 보세요. 3절. 왜 망했습니까? 왜 망할 것이라고 얘기하는가? 자, 큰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자, 큰 음행의 포도주, 큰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것이 어떻게 해요? 로마가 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구약시대와 여러분 신약시대를 걸쳐서 이 음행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얘기하잖아요. 근데 음행을 얘기할 때 여러분 꼭 따라붙는 게 뭡니까? 우상숭배예요. 예? 이게 동전의 양면처럼 같이 따라붙어요. 그 이유는 제가 이 역사서를 여러분들에게 같이 나누고 또 예언서를 나눴을 때 당시 여러분 이 이방인들의 신전에 들어가서 그들이 제사를 드리려면 어떻게 해요? 우상에게 숭배하고 나서 그걸로 끝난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합니까? 신전의 여사제들과 음행을 같이 동반해서 수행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이런 것들이 여러분 계속 이어져 가지고 로마 제국, 가장 강성한 제국이었던 로마 제국에서도 만연했기 때문에 이 로마 제국이 여러분 보면 쾌락을 자기 어떤 최고의 가치로 추구하고 살았다. 그게 왜 망했느냐라고 얘기했었을 때 사람들은 어떤 얘기합니까? 목욕탕 문화 때문에 망했다 그랬어요. 너무 음란해가지고. 자, 그런데 그게 단순히 이 음란, 쾌락만이 아니라 재물이든 권력이든 명성이든 그 무엇이든지 여러분 인간이 하나님보다 그것을 앞세우면 그것이 여러분 뭐가 돼요? 우상숭배가 된다고 말입니다. 당시 로마 제국의 가장 큰 특징은 쾌락과 사치를 추구하는 것이었어요. 왜? 그만큼 강성한 나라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누리기 위해서 어때요? 다른 나라를 정복했고, 트럼프가 미국을 잘 살게 한다는 명목을 어떻게 합니까? 우리나라에도 뭐 500조를 내놓으라고 지금 얘기를 한다 그러잖아요. 수많은 나라들 앞에 가서 어떻게 해요? 그 군사력과 힘을 가지고 강제합니다. 예? 또 과도하게 세금을 먹였어요. 그런데 여러분 아이러니하게도 그 쾌락과 사치가 그 로마 제국을 무너뜨리는 원인이 되어버렸어요. 로마 제국만이 아니라 어떤 나라도 어떤 사회도 어떤 가정도 어떤 사람도 여러분 어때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분복, 일용할 양식에 만족하지 못하고 과도한 쾌락과 사치에 빠지면 어때요? 그것이 우상이 되어서 그를 무너뜨리게 만듭니다. 우리의 인생과 가정, 사회를 세우는데 여러분 오랜 세월이 걸려요. 잘 유지하는데도 많은 공을 들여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 무너뜨리는 건 어때요? 한순간 아니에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감사한 건 여러분 어떤 겁니까? 하나님께서 예배의 틀을 조금씩 조금씩 만져가세요. 우리가 예배를 딱 주일날 예배 이렇게 드리고 뭐 새벽마다 예배 드려보면 마칠 쯤 되면 교인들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은혜 받는 것을 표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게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잖아요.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그거 무너뜨리는 건요, 한순간이에요. 목사 건들면 돼요, 그냥. 예? 자빠뜨리면 돼요. 예?
자, 그게 우리 인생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자, 이들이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건 뭐라 그랬어요? 음행이라 그랬어요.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4절 5절 보세요. 자, 이들이 이 강한 제국이, 가장 강대한 제국이 멸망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요한을 통해서 예언하시면, 그럼 여러분 그 예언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예? 이 땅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이 바벨론 멸망과 같은 재앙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그럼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이걸 말씀하시려고 얘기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예? 4절 보세요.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그래놓고 뭐라고 얘기하세요? 하나님께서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뭐하래요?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은 재앙들을 받지 말라 얘기해요. 자, 가장 강대했던 이 로마 제국이 받는 그 재앙에서 벗어나는 길은 뭡니까? 그 재앙에서 벗어나는 길은 거기서 나오는 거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된 삶을 이기는 최상의 방법은 뭐예요? 그 죄 구렁텅이 빠져 있지 않고 거기에 참여하지 않고 거기서 벗어나는 거라 그 말입니다. 거기서 나오지 않고 이기는 법은 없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요셉 기억하세요? 요셉이 억울하게 형들의 미움을 사가지고 인신매매당해서 애굽으로 팔려가잖아요. 자, 바로의 경호실장 집에서 노예살이를 합니다. 근데 얼마나 성실하게 일했는지, 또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신임을 얻어서 바로의 부인 빼고는 모든 것을 주관하게 하는 권한을 줬어요. 그런데 어느 날 마님이 보니까 요셉이 어떻게 생겼어요? 허정자 집사님. 마님 눈에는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탐스럽기도 하니까 야, 너 나랑 자자라고 유혹을 했어요. 예? 그때 요셉이 여러분 어땠습니까? 아이고, 주인님 뭐 바쁘신데 그래서 같이 잤어요? 그게 아니잖아요. 예? 요셉이 취한 행동은 자기 겉옷이 벗겨질지라도 어떻게 했어요? 거기서 뛰쳐나왔던 겁니다. 그 안에 있었다면 여러분 유혹을 이길 수 없었을 거예요. 남자들은 여러분 보이는 것에 약하거든요. 예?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벨론의 자리, 이 세속적 가치관의 자리에서 여러분 우리가 나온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그런 것들을 추구하는 사람들과 다른 삶을 살아가겠다라고 천명하고 그 삶을 영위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속에 살 수밖에 없어요. 세상 속에 살지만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이 여러분 해야 될 건 뭐예요? 그 사람들과 같이 세상 속에 살지만 다른 가치관을 갖고 살아가야 하는 삶을 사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요셉이 종살이는 물론 옥살이를 할 때도 어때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형통한 삶, 구별된 삶을 살았고, 다니엘도 포로로 끌려가서 바벨론의 궁궐에 살았을지라도 다른 가치관을 갖고 살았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용하신 거였어요. 예? 자, 5절 보세요. 4절에 보면 재앙에서 벗어나는 길은 빠져나오는 거라 그랬잖아요. 5절 보세요. 5절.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자, 사무친다라고 하는 말이 히브리 원어로 보면 어떤 뜻이냐면 아교, 옛날에 아교를 뭐라 그랬어요? 요즘으로 얘기하면 접착제잖아요. 풀보다 더 어떻게 해요? 착 달라붙는 거. 이 아교로 붙인다라고 하는 의미가 사무친다라고 하는 뜻이래요. 그러면 무슨 뜻이 되겠어요? 마치 로마 제국의 죄에다가 아교를 딱 발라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걸 차곡차곡 쌓았더니 그것이 어디에까지 닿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는 하늘까지 닿았다는 얘기예요. 예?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어때요? 그걸 다 보고 기억하고 계셨던 거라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트럼프요, 큰일 났어요. 왜? 그의 죄악을 누가 보고 기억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보고 기억하셨던 것이고, 윤석열 씨가 탄핵을 받고 다시 감옥에 간 건 여러분 누가 보고 기억하고 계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보고 기억하고 계셨기 때문이라고 말입니다. 예? 자, 그러면 이걸 뒤집어 놓고 봐도 돼요. 자, 잘못하는 것을 하나님이 보고 기억하시기도 하시지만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어때요? 죄의 구렁텅이에 있지 않고 거기서 빠져나와서 세속적인 가치관을 따르지 않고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겠다고 여러분들이 몸부림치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그걸 보고 기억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여름 바쁜 시기에 모두 다 일하겠다고 여러분 어때요? 새벽에 나오는 것을 2차적인 우선순위로 두는 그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은 어때요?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고 내가 살아야 되려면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다라고 생각해서 이 새벽마다 나오는 여러분을 누가 봐요? 우리 하나님이 보고 기억하신다는 것을 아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셨죠, 백권사님? 자, 6절에서 8절 이어져요. 6절에서 8절은 바벨론이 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다시 합니다. 6절 보세요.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이걸 여러분 새번역 성경이라고 하는 비교적 현대어로 번역된 성경에는 이렇게 표현을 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는 그 도시가 준 만큼 그 도시에 되돌려주고 그 도시의 행실대로 갑절로 갚아주어라. 너희는 그 도시가 섞은 잔에 갑절로 섞어줘라. 이게 무슨 뜻이냐? 우리 속담에 그런 말 있죠. 남의 눈에 피눈물 흘리게 하면 남의 눈에 눈물 흘리게 하면 자기 눈에 여러분 무슨 눈물을 흘린대요? 피눈물 흘리게 한다 그러잖아요. 예? 바벨론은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자기가 힘이 세니까, 강대국이니까 자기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윤석열 씨가 대통령이 돼서 내가 왕이니까 뭔들 못하겠냐. 그래서 여러분 어땠어요? 권력을 가지고 남용했다 그 말입니다. 트럼프가 지금 그 짓을 똑같이 타라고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걸 누가 보고 계세요? 하나님은 알고 하나님은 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걸 여러분 그들이 깨달았는데 의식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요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사람을 여러분 의식하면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늘 제가 우리 교인들에게 강조하는 게 내 앞에는 누가 있다? 남검사님이 있다? 누가 있어요? 우리 하나님이 계십니다. 아셨죠? 그거 기억하세요. 예? 그러니까 남의 눈에 눈물 짓는 일 하지 마세요. 아셨죠? 그 다음에 7절 보세요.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자, 이 바벨론, 이 로마가 자신이 여왕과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김건희 씨하고 많이 닮은 것 같아, 이 말씀 보면. 예? 그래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결코 애통하는 일이 없을 거라 그래서요. 용산에 들어앉아가지고 별짓을 다 했더만요, 보니까. 예? 정말 부끄럽지 않아요, 여러분? 한 나라에, 예? 소위 말하면, 예? 대통령의 부인이라고 하는 여자가 어떻게 저런 일을 할까? 왜? 그게 주구장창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로마 제국이 여러분 결코 패배할 수 없을 것이라고 호언장담했어요. 김건희 씨도 그렇게 생각했고 윤석열도 그렇게 생각했다고 말입니다. 그런데 그건 뭐예요? 자기 생각이지. 교만이죠. 오만이죠. 아집이죠. 로마 제국의 여러분 가장 큰 죄악은 뭔지 압니까? 교만이었습니다. 교만. 왜? 하늘 끝까지 올랐잖아요. 예? 인간이 여러분 바벨탑을 만들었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것을 그냥 어떻게 무너뜨리셨잖아요. 그들의 언어를 혼돈케 하셔서.
그들의 교만은 여러분 하나님 없이도 충분히 살아갈 수 있고 하나님 없이도 충분히 안전한 국가를 만들 수 있고 하나님 없이도 부하고 강력한 나라를 만들어갈 수 있었다는 것이었다 그 말입니다. 그러나 2000년이 지난 여러분 오늘의 시점에서 바라보면 이것이 여러분 얼마나 허망한 생각이었습니까? 그런데 이 원리는요, 모든 사람, 모든 나라, 모든 사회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 그러는 그 말이에요. 하나님 없이 여러분 우리가 충분히 살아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수박 농사 지어서 내 손 안에 여러분 몇 천만 원 만지면 그걸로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 없이도 여러분 내가 가정 꾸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나님 없이도 내 인생 내가 잘 여러분 어떻게 해요? 읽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것만 여러분 뭡니까? 오만이고 교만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8절 마지막으로 보세요. 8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는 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야, 로마 제국이 아무리 강해도 자기가 침략한 나라들 앞에서이지 하나님 앞에서는 강한 나라가 아니에요, 여러분. 예? 하나님은 여러분 로마 제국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강한 분이세요. 영원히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로마 제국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여러분 멸망하십니까? 8절 앞부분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러므로 이래놓고 어떻게 해요? 어느 동안에? 하루 동안에. 예? 하루 동안에 하나님께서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과 같은 엄청난 재앙이 임하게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선줄로 알면 어떻게 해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랬잖아요. 예? 내가 아무리 강한 것 같아도, 아무리 많이 가진 것 같더라도, 총명한 것 같아도, 그럴 때마다, 그 생각이 들 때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실 수 있는 우리 교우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오늘 말씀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많아요. 여러분들 아셨죠? 이 말씀 여러분들 붙잡으시고 죄에 빠져 살지 말고 죄에서 나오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로마가 멸망했었던 것, 현실의 대한민국에서 이 윤석열 씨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의 임기를 다 채우지 못하고 3년 안에 그 임기를 마감할 수밖에 없었던 이 실물 교훈을 보면서 주님께서 혹 우리에게 주시는 다른 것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교만하지 않는 우리 교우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